안녕하세요. 다정한 건강씨입니다. 오늘은 슈퍼푸드로 불리는 블루베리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블루베리는 작지만 영양이 풍부하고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과일입니다. 그냥 맛있게 먹는 과일로만 생각하기 쉽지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놀라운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블루베리의 주요 효능부터 주의사항, 그리고 생활 속 활용법과 연구 결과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블루베리의 가장 대표적인 효능은 바로 강력한 항산화 작용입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흔히 자연이 만든 노화 방지제라고 불리기도 하지요. 둘째, 눈 건강 보호입니다. 블루베리는 눈의 혈류를 개선하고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장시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보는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과일입니다. 눈이 자주 피로하거나 시력이 점점 저하되는 분들에게 블루베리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뇌 건강 개선입니다. 블루베리는 기억력 향상과 뇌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흔히 나타나는 기억력 저하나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섭취하면 뇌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심장 건강 유지입니다. 블루베리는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심장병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혈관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블루베리는 훌륭한 과일입니다.
다섯째, 혈당 조절입니다. 블루베리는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당뇨 환자분들이 적당히 섭취하면 혈당 관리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과다 섭취는 좋지 않으니 하루 권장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째, 장 건강 개선입니다. 블루베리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장내 좋은 세균의 먹이가 됩니다. 이로 인해 장 환경이 개선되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일곱째, 체중 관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포만감을 줍니다. 다이어트 중 간식으로 블루베리를 먹는 것이 효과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블루베리가 아무리 슈퍼푸드라 해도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째, 과다 섭취입니다. 블루베리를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장에 부담을 주어 설사나 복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속이 예민하신 분들은 하루 권장량인 한 줌 50에서 100g 정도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약물과의 상호작용입니다. 블루베리에는 비타민 K가 소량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혈액을 응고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와파린 같은 혈액 응고 억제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블루베리를 많이 드시면 약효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 혈당을 낮추는 성분도 있어 당뇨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저혈당이 올 위험도 있습니다. 따라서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알레르기 반응입니다. 드물지만 블루베리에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먹은 뒤 입술이 붓거나 가려움증, 두드러기, 심하면 호흡 곤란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심한 경우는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넷째, 신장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입니다. 블루베리에는 칼륨과 옥살산이 들어있는데 신장이 약한 분들은 체내에 쌓일 수 있습니다.
칼륨이 과다하면 부정맥, 근육 약화, 심하면 심장마비까지 위험이 있습니다. 옥살산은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다섯째, 저혈당 위험입니다. 블루베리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장점이 있지만 이미 혈당이 낮은 상태에서 많이 드시면 오히려 저혈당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블루베리를 과하게 먹으면 어지럼증이나 피로감을 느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위가 약한 분들은 공복에 블루베리를 먹는 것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산 성분이 있기 때문에 속쓰림이나 위산 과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되도록 식사 후 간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렇다면 블루베리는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보통은 하루 한 줌, 약 50g에서 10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요거트, 오트밀, 샐러드에 블루베리를 올려 드시면 간단하면서도 영양을 풍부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또 스무디나 주스로 즐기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연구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버드대 연구에서는 매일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심혈관 질환 위험이 낮아졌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 일본에서는 아침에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그룹에서 변비 개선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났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처럼 세계 여러 나라에서 블루베리의 건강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받는 질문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효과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냉동에도 영양 성분은 크게 손상되지 않습니다. 블루베리를 언제 먹는 게 좋을까요? 아침이나 점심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보다는 식사 후나 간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더 권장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작용, 눈과 뇌 건강, 심장과 혈관 건강, 혈당 조절, 장 건강, 체중 관리까지 정말 다양한 효과가 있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나 약물과의 상호작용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루 한 줌 정도 꾸준히 드신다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최고의 슈퍼푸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상큼하고 건강에 좋은 과일 사과 이야기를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